샬롬, 반갑습니다. 주영광 찬양티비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사십 절 말씀까지 읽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구십 장입니다. 찬송가 구십 장 주 예수 내가 알기 전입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예수님을 알기 전부터, 내가 태어나기 이전부터 하나님께서는 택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셔서 저를 구원하시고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그런 예수님을 믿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들을 하셨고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 말씀을 통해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방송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과 앞으로 방송을 시청하실 모든 분들께도 동일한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시작하는 이 시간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이 절 말씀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바다 건너편에 서 있던 무리가 배 한 척 외에 다른 배가 거기 없는 것과 또 예수, 어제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그 배에 오르지 아니하시고 제자들만 가는 것을 보았더니 그러나 디베랴에서 배들, 배들이 주께서 축사, 축사하신 후 여럿이 떡 먹던 그곳에 가까이 왔더라. 무리가 거기에 예수도 안 계시고 제자들도 없음을 보고 곧 배들을 타고 예수를 찾으러 가버나움으로 가, 가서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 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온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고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나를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그리고 만나의 진리가 어떤 것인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에 기록된 내용은 오병이어의 역사를 체험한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참 모습을 깨닫지 못한 이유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자신의 문제 해결을 위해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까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바다 건너편에서 만나 랍비여 언제 여기 오셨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아멘. 전날에 일어났던 예수님의 이적은 그들의 배고픔을 해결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이적을 통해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를 다른 목적으로 찾았습니다. 그들은 이적을 통해서 그들의 문제를 해결받고자 하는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의 이적을 자신들의 인간적인 욕구를 충족하는 것으로 이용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물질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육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아멘.
그들은 이적의 내용을 무시하였습니다. 이적의 목적은 사람들의 생각을 예수께로 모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타락 후 하나님 대신 물질을 그 마음에 채웠습니다. 그들은 가진 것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옵니다. 또한 그들은 더 많은 것을 얻고자 하나님께로 나온 것입니다. 그들의 관심은 하나님보다 물질을 얻는 것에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예수께서 다시 한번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의 이 제의를 거절하셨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관심은 물질적인 것이었으므로 그들은 흩어졌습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이적을 행하신 동시, 동기나 목적에 대한 관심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들은 가장 소중한 분을 만났으나 그를 영접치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눈으로 보아서 깨닫지 못합니다. 오직 신령한 눈을 떠야 합니다. 다음은 요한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사십 절 말씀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 만나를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시, 말씀하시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만나를 내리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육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주는 것이니라. 아멘. 모세는 불안한, 불완전한 인간이요 하나님의 심부름꾼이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만나가 내리도록 기도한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작 만나를 주신 하나님은 잊어버렸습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영적인 만나를 먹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새로운 만나를 주십니다. 그 만나는 예수님 자신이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께서는 생명의 떡입니다. 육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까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하늘로부터 온 산떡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준 떡은 육신의 생명을 연장시켰습니다. 그러나 산떡을 먹는 자는 영생을 얻게 됩니다. 떡은 모든 사람이 날마다 먹지 않으면 죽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죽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참 생명이 있습니다. 참떡, 참 생명은 예수님 자신인 것이었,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믿음으로 영생을 얻습니다. 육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음을 믿어야 합니다. 이것은 믿는 자는 예수께로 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자신을 드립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로 와서 먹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내적으로 영접하여 구원에 이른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떡을 먹지 않으면 배가 고파 죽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으면 영생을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떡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영생을 누리고 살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 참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 이 참떡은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 자신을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가운데 있지 아니하면 우리는 죽은 자나 다름이 없고 숨을 쉬고 살고는 있지만 그 안에 생명이 없음을 말씀을 통해 알게 하셨습니다. 구약시대 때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것이 없을 때 모세에게 막 불평불만을 하였을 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여 얻었던 그 만나는 육신의 배고픔을 채워주는 것이었지만 예수님은 영원한 생명과 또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영생을 누리게 하는 참, 참떡이신 예수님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우리 가운데에 거하게 하시고 심겨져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에 있을 때에 우리는 다시 생명을 얻고 또 천국 소망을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우리를 위해 오셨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늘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오십팔 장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입니다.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하늘 높이 들고서 주의 군사 되어 용맹스럽게 찬송하며 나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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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이 비록 강할지라도 주의 군기 붙잡고 주의 진리 위에 용기 다하여 분발하여 싸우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산과 들과 바다 가는 곳마다 주의 군기 날리며 반갑고도 기쁜 승리의 소식 온 세상에 전하세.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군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누리에 날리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 나눔 방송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 함께 나누었는데요. 네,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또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예수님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참 떡이시고 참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고 어, 영원한 생명 또 영원한 곳에서 살 수 있는 그 천국 소망하며 살아가는 그런 나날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다시 한번 묵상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뢰고 구하는 그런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